2024년 하반기 뱀띠의 운세는 변화와 성장의 기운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많아지며 뱀띠는 이러한 변화에 잘 적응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인내심과 집중력이 중요한 역할을 하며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을 더욱 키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반기에는 갈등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러한 배려가 원활한 소통을 이끌어내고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재물은 또한 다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무분별한 소비를 피하고 계획적인 재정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에 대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노력이 재정 안정에 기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관리에도 유의해야 할 시기입니다. 스트레스나 과로를 피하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반적으로 뱀띠는 2024년 하반기에 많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지만 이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인내와 집중, 그리고 건강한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주학 관점에서 띠별로 몸에 지니고 다니면 말년에 초대박이 나는 물건들은 각 띠의 특성과 운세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특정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 각 띠에 맞는 물건을 지니면 금전운이 상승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뱀띠가 몸에 지니면 말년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첫 번째 물건은 호안석입니다. 호안석은 호랑이 눈이라는 뜻을 가진 보석으로 주로 갈색과 금색의 줄무늬가 특징인 석영의 일종입니다. 이 보석은 그 독특한 색상과 패턴 덕분에 시각적으로 매력적이며 고대부터 여러 문화에서 귀중한 보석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호안석은 안정감과 보호의 힘을 지닌 돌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재물과 성공을 가져다주는 효과가 있다고 믿어집니다. 사주학 관점에서 보면 호안석은 부와 성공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뱀띠가 이 돌을 지니게 되면 금전운이 상승하고 사업이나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또한 호안석은 지혜와 통찰력을 나타내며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뱀띠는 본래 지혜로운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호안석을 통해 더욱 뚜렷한 통찰력을 발휘하여 중요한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호안석은 또한 변화에 잘 적응하는 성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말년에는 예상치 못한 변화가 많을 수 있는데 호안석을 통해 그 변화에 잘 대응하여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더불어 호안석은 감정적인 안정과 평화를 가져다주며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뱀띠가 이러한 안정감을 느끼면 더 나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되고 이는 결국 금전운과 직결됩니다. 호안석을 지니는 방법으로는 목걸이나 팔찌 형태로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항상 몸 가까이에 두게 되어 긍정적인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작은 사이즈의 호안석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거나 가방 속에 넣어 외부의 부정적인 기운을 차단하며 금전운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잠자는 동안 호안석을 베개 아래 두는 것도 좋은 방법으로 꿈 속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들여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통찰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호안석은 뱀띠에게 금전운과 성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적절한 방법으로 소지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뱀띠가 몸에 지니면 말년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두 번째 물건은 복숭아 나무가지입니다. 복숭아 나무는 전통적으로 장수와 복을 상징하는 나무로 여겨지며 복숭아 자체가 생명과 재생의 상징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상징성 덕분에 복숭아 나무 가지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사람들에게 행운과 좋은 기운을 가져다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뱀띠는 지혜롭고 신중한 성격을 지닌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복숭아 나무 가지를 지니고 있을 경우 그 지혜가 더욱 발휘되어 금전운이 상승하고 사업이나 투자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복숭아 나무는 악귀를 쫓는 힘이 있다고 전해지며 이를 통해 부정적인 에너지나 악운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뱀띠가 복숭아 나무 가지를 지니는 것은 안정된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복숭아 나무 가지는 또한 생명력과 재생의 상징으로 뱀띠가 이를 소지함으로써 자신의 삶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더불어 복숭아 나무는 감정적인 안정과 평화를 가져다주는 효과가 있어 뱀띠가 복숭아 가지를 통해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고 더 나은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복숭아 나무 가지는 뱀띠에게 금전운과 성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복숭아 나무 가지를 지니는 방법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목걸이나 팔찌 형태로 착용하면 항상 몸 가까이에 두게 되어 긍정적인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상생활에서 복숭아 나무의 보호와 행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둘째, 작은 복숭아 나무 가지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필요할 때마다 만져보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복숭아 나무 가지를 가방 속에 넣어 다니면 외부의 부정적인 기운을 차단하고 금전운을 끌어당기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중요한 외출이나 미팅이 있을 때 가방에 함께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숭아 나무 가지를 집 안의 중요한 공간에 장식해두면 가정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가족 모두가 복숭아 나무의 행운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뱀띠가 몸에 지니면 말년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세 번째 물건은 녹색 액세서리입니다. 녹색은 생명과 재생의 상징으로 자연의 색깔이며 안정과 조화를 나타냅니다. 사주학에서는 녹색이 특히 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오는 역할을 한다고 여겨집니다. 뱀띠는 지혜롭고 신중한 성격을 지닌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녹색 액세서리를 지니게 되면 이러한 성격이 더욱 강화되어 좋은 기회를 포착하고 재물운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녹색은 감정적인 안정과 평화를 가져다 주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사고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이유로 뱀띠가 녹색 액세서리를 소지하면 자신감이 상승하고 말년에는 큰 행운을 누릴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됩니다. 녹색 액세서리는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특히 에메랄드는 풍요와 사랑의 상징으로 좋습니다. 또한 녹색 비즈나 구슬로 만든 목걸이나 팔찌는 소지하기 쉽고 일상생활에서 항상 함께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녹색 천연 섬유로 만든 스카프나 머플러는 패션 아이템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며 에너지를 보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녹색 크리스탈은 치유와 안정의 에너지를 지닌 것으로 환경에 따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녹색 액세서리를 들고 다니는 방법으로는 목걸이 또는 팔찌 형태로 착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항상 몸 가까이에 두게 되어 긍정적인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작은 녹색 액세서리를 주머니나 가방 속에 넣고 다니면 언제든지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으며 특히 중요한 외출이나 미팅 전에 꺼내어 손에 쥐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녹색 스카프나 머플러를 착용하면 패션과 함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동시에 느낄 수 있으며 감정적인 안정이 필요한 날에는 더욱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녹색 액세서리를 집 안의 중요한 공간에 장식해두면 가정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어 가족 모두가 녹색의 행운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뱀띠의 지혜와 신중함은 인생의 큰 자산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자신이 가진 능력을 믿으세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 당신의 내면에서 우러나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나아간다면 결국에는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녹색의 에너지를 통해 당신의 삶에 더욱 풍요로운 기운을 불어넣으세요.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찾아옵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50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4년 하반기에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